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래추적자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예고를 해드렸던 대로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에 투자하고 있는 진짜 기관의 정체에 대해서 밝혀드리도록 할 겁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블랙록입니다. 운용자산이 1경 5천조 원을 초과하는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하고 있다. 아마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아마 여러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실제로 블랙록이 시바이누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이 명확한 사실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3월 블랙록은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화 펀드인 비들이라는 펀드를 세상에 꺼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비들 펀드는 코인베이스의 기술적 도움을 받아서 제작이 되었는데요. 이미 여러분 알고 계시는 대로 코인베이스는 미국 최대의 가상화폐 거래소인 동시에 현재 나스닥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우리는 블랙록이 자신들의 사업 파트너로서 코인베이스를 선택했다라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인베이스는 작년 말 자신들의 인덱스 펀드에 도지코인 XRP와 함께 시바이누를 추가시켰기 때문이죠. 코인베이스의 인덱스 펀드는 코인 시장에서 ETF 출시 바로 직전 단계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시바이누가 포함이 되었다는 것은 코인베이스의 계획에는 시바이누의 ETF 출시 또한 계산되고 있다는 점을 우리들에게 시사해 주는데요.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또 하나의 근거로 현재 코인베이스가 시바이누 보유량 3위에 해당하는 초대형 고래 로빈후드와 손을 잡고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유동성을 고스란히 시바이누에게 가져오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최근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판도가 뒤바뀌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스테이블 코인의 왕으로 군림하던 USDT 테더의 점유율이 무려 60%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테더의 점유율을 흡수한 것이 바로 서클의 USDC입니다. 그리고 이 USDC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가 서클이 발행한 것으로만 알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는 코인베이스가 매우 깊게 관여를 하고 있어요. 사실상 USDC 공동 대주주에 등극을 하면서 USDC 운영 전반에 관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이 USDC 확산을 주도하고 있는 거래소가 바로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USDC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그리고 블랙록이 시바이누의 상승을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 로빈후드 유럽 지사는 이 코인베이스의 USDC 스테이블 코인을 공식적으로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한 달 전 유럽에서 시바이누의 입출금 서비스를 개시했는데요. 자, 로빈후드 유럽 지사가 이 USDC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 것과 유럽에서 시바이누 입출금 서비스를 개시한 것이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걸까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린 바가 있지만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ERC20 토큰으로 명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는 현재 체인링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 내 다른 코인들과의 상호 운용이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우리가 앞서 확인했던 이 USDC stable coin 또한 시바이누와 동일하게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는 앞서 살펴봤던 블랙록이 자신들의 토큰화 펀드 비들 상품을 출시할 때 그 파트너로 코인베이스를 선택했던 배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랙록의 비들 또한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이것은 블랙록의 비들 상품이 시바이누 네트워크와 상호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보다 근본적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블랙록은 왜 시바이누를 선택했는가? 이에 대한 답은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시바이누의 성장이 블랙록의 이익으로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앞서서 시바이누 보유량 3위에 해당하는 초대형 고래 로빈후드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혹시 이 로빈후드의 대주주가 누구인지 아시나요? 로빈후드에 투자하고 있는 주주 목록 최상단을 보면 개인을 제외하고 기관 중에는 뱅가드와 함께 블랙록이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은 시바이누의 고래 로빈후드의 이익으로 연결이 되고, 이것은 로빈후드에 투자하고 있는 블랙록의 이익으로 직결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아직까지는 밈코인들에게는 열리지 않은 기관들의 투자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방식이에요. 블랙록이 시바이누에게 투자하고 있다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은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여전히 하락세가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 또한 딱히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난 두 번의 거대한 폭등이 그러했듯이 시바이누 코인은 일반 개인들의 관심이 가장 낮게 떨어질 그 순간에 어김없는 폭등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단기적인 가격 흐름에 흔들리지 말고 보유하고 있어야만 한다는 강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고래감지 지표 공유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표는 거래량과 가격의 돌파를 기반으로 해서 고래들의 매수가 많이 유입된 특정 캔들을 차트상으로 표시를 해주는데요. 지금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전 저점 구간에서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온 캔들에 정확하게 매수 신호가 찍힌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후 조정 구간에서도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온 부분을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고래들의 매수가 많이 들어왔던 자리에서는 이렇게 파란 색깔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고, 반대로 고래들의 매도가 크게 일어났던 자리는 빨간 색깔의 숏 신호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저점과 고점에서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는 모습을 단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매매하실 때 이 지표를 같이 활용을 해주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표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드릴 건데 이 구글폼 통해서 저한테 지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당연히 별도의 조건 같은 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 수익 나시면 제 영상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실시간 관전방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시청자 여러분들 조건 없이 다 들어오실 수 있는 방이니까 입장 원하시는 분은 동일하게 구글폼 통해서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